자, 아침 일찍 넘어가야 돼서 잡초 큰 것만 좀 뽑아주고 가야 되겠다. 아, 여기 수박하고 호박, 푸도박, 애호박. 여기 참외인데 아직 올라오지를 못하고 있어요. 움츠리고 또 벌레까지 붙어가지고 성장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. 날이 추워가지고 수박도 아직 안 올라왔어요. 여기 가면서 필요한 풀 큰 것만 일단 좀 뽑아주고 갈게요. 아유, 어찌나 많이 나는지. 이런 거 뽑아야 돼. 이 넝쿨 이런 거는 엄청나게 도움이 안 돼. 아, 씨 맺히려는 거 이런 거 뽑아주고. 씨가 생기게 하면 안 되거든. 씨. 뭐 올라오는 건 어쩔 수 없다 치도. 이 기둥나무, 아, 흰지팡이 나무. 엄청 올라왔네. 크면은 막, 씨, 뽑기 힘들었어. 이리 뽑아줘야 돼. 엄청 크더라고요. 크기 막. 일 미터 이상 커. 이 블루베리 꽃 핀 거 봐요. 블루베리. 고사리. 하면서 잡초 씨 맺히만 한 것만 좀 뽑아주고 가자. 이거 꽃 맺힌 거. 그 다음에 이 넝쿨, 넝쿨 이런 걸 감아가지고 작물 죽여. 아이씨, 뿌리가 안 올라오네. 아! 어휴, 올해는 토마토 여기다 심었어. 여기 나무 사이에 나무 타고 올라가라고. 여기다 토마토를 쫙 심어놨어. 고구마 봐. 고구마 심은 지 이 주 됐는데 벌써 이제 잎이 살았어요. 잘 될 것 같아요. 이뻐.
양파. 아, 이거 마늘. 올해 마늘 대풍년입니다. 진짜 이거 병 한 번 안 하고 이렇게 잘 컸어요. 너무 잘 컸어요. 고마워. 이 감자. 감자 서리 맞아갖고 잎이 싹 다 녹았었는데 잎이 다시 올라왔어요. 완전 주말. 너무 잘 올라왔어요. 애들이 참 대단해요. 양파. 양파 지금 크는 거 봐요. 무럭무럭 크고 있어요. 이 더덕 이 년근. 이 년근 더덕. 여기 지금 아스파라거스도 이봐요. 꽃이 피려고 맺히고 있어요. 아유, 아니, 아스파, 샤인머스켓. 샤인머스켓 엄청 좋죠. 올해 많이 달릴 것 같아요. 작년에는 일곱 송이 따먹었는데 올해는 더 많이 달릴 것 같아요. 이게 작약이에요, 작약. 작약 봉우리가 막 터지려고 하네. 다음 주 되면 꽃 피겠네, 작약. 이봐. 양배추, 상추, 뭐 <laughs> 여기 당근 씨앗 파종한 거, 당근. 양배추 올해 너무 잘 크죠. 호밀이 벌써 지금, 와, 이거 올라왔네. 이거 빼야겠다. 다음 주에 빼야 되나, 지금 빼야 되나.
처음에는 와가지고 잡초를 그냥 하나도 이런 거 안 남기고 다 뽑으려고 했었거든요. 그래갖고 오면 잡초만 뽑고 뽑았어요. 근데 요즘에는 어느 정도 그냥 잡초 있는 걸 용인해요. 어쩔 수가 없어요. 그 대신에 이제 잡초가 열매 맺어가지고 씨앗, 씨앗이 생기는 건 좀 되도록이면 안, 안 하려고 해요. 그때까지 씨앗이 막 뿌려지는 거야. 되도록이면 거기까지는 안 가게 하려고 잡초 관리를 그렇게 하고 있어요. 너무 옛날에 막 어려서 다 뽑았거든요. 그렇게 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리고 또 불가능해요. 잡초가 시기별로 다 다른 잡초들이 올라오기 때문에 뭐 이거 뽑았다고 다음 잡초가 또, 또, 또 새로운 잡초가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고 포기했어요. 어느 정도는 그냥 커도 용인하고 살아요. 매년 막, 막 다른 잡초가 와요. 어디서 딸려왔는지 넘어왔는지. <clears throat> 아, 이거 뽑으면 안 되는 거였는데 이거 왜 뽑았지? 아이씨, 메밀인가?